저기 안에도 있어.
자동차 왜 이렇게 많아?
이거 여기 만년에 나온 거 아니야?
어? 이건 만.
기차 로봇이 새로 나왔어.
그냥 이... 아니야, 기차 로봇 아니고 활고파 로봇이거든.
어디에서 나오는 건지 모르겠지만.
이거 여기에다가 하는 거야 말이야. 카메라는 나 내 카메라보다 좀 좋다.
예전에 제일 갖고 싶어했던 카봇인데. 천재네. 여기 있잖아.
야, 이 보라색 로봇은 뭐야? 카봇이야?
아니, 터닝 메카드 같아.
아, 나도 모르겠네.
아, 터닝 메카드. 지훈이 형이 어렸을 때 보던 터닝 메카드에서 조금 다른 터닝 메카드인가 봐.
나
짜잔. 아니야, 이건
로봇
어, 시, 시즌
나 어렸을 때 있었어.
로봇 나오는 것도 있었어?
오.
이거 나 어렸을 때도 있었어.
아, 그 모델 있었어?
나 로봇 나오는 것도 있었어? 나 이건 못 봤는데.
오, 또 보세요?
그럼 자동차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좀 보여줘봐.
이거 내 거. 이건 너가 산 거.
네.
뭐야?
내 이도현이 산 거.
뭐죠 이게? 비엠더블유인가요?
비엠더블유네.
어? 맞췄어? 그냥 대충 부른 건데.
이건 M 시리즈고 엠포네, 엠포.
아니, 형. 이거 이름이 뭔 줄 모르겠다.
아!
응.
오! 누나, 공룡 알 깠어.